안녕하세요. 팀마스터의 박성환 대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차량은 봉고3 한국 스마트탑 차량입니다. 작업하는 모습 함께 보시죠. 차를 이제 리프트에 띄워서 지금처럼 이제 하부를 살펴봅니다. 살펴보면서 녹이 있는 부분, 이렇게 나사선 쪽에 녹이 있는 부분이라던가, 또는 이제 차를 주행하시다가 오셨기 때문에 그 중간중간 긁혀 있는 부분, 그런 부분도 확인을 하고요. 일단 뭐 오일이 새는지 오일 누유도 그것도 함께 점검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부품이라던가 그런 부분에도 다 제대로 있는지 체크하면서 탈거 작업을 같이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탈지랑 클리닝 작업, 그리고 마스킹, 커버링, 그리고 코팅까지 그런 식으로 작업하게 됩니다. 볼트 같은 거를 다 체결을 잘 안 하는 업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기존에 있던 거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 이런, 여기도 보시면 특장라면서 이게 원래는 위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이쪽에다가 락타이로 이제 묶어놓고 기존에 있던 건 이렇게 떨어뜨려 놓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제 차가 주행 중일 때 계속 어디서 딸그락딸그락 하는 잡소리가 올라오게 됩니다. 이거를 한 번 더 이렇게 락타이로 묶어준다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잡소리를 줄여드리고 있습니다. 주유구인데 기름통이고, 그럼 이제 여기를 체결한 부분도 볼트가 덜 조여져서 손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 아까 영상 찍어 놓긴 찍어 놨는데 거기에 보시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볼트가 체결되지 않아서 주유구가 막 흔들리는 커버가, 이것도 칠도 해주고 했어야 되는데 얘는 이제 그냥 각관에 그냥 삽입칠만 해서 이런 식으로 그냥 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여기도 벌써 녹이 시작된 겁니다.
지금 보시면 브레이크인데요. 브레이크를 보면 바깥쪽에서 봐도 안쪽에서 봐도 요 디스크 커버도 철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저희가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코팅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너클 부분입니다. 너클 부분도 저희가 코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펜더 안쪽도 전부 접혀 있는 부분, 이 부분을 제외한 안쪽 부분까지 전부 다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전부 얘도 철이고 얘도 철이어서 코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브레이크랑 연결된 스프링인데 이 스프링도 저희가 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녹이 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도 코팅을 해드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이쪽이 바깥쪽이고 이쪽이 안쪽이라면 전부 다 드럼 안쪽은 코팅을 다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셔도 깔끔하게 코팅이 이루어졌습니다. 차량이 주행 중일 때 이제 돌을 맞아서, 돌이 튕겨서 맞아서, 돌을 맞아서 그 충격에 의해서 페인트가 벗겨지면서 그 녹이 나는 것도 저희가 예방해 드리기 위해서 이런 이제 돌이 자주 맞는 부분, 그 부분에다는 저희가 코팅을 좀 더 두껍게 신경을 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커버에도 앞에서 전면 커버가 일단 이 봉고3 같은 경우는 전면 커버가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커버에도 이 돌을 많이 맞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도 코팅을 다른 곳보다 더 두껍게 신경 써서 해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팀마스터는 포터나 1톤 트럭이 들어왔을 때 최대한 코팅을 풀에 가까운 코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작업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작업이 여기 보시면 이제 어제 고객님하고 상담한 건데, 뭐 이제 그 앞에 쪽하고 하부는 그대로 기본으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위 아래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탑에 저희가 이제 포인트로 해서 코팅을 해드릴 겁니다. 이게 고객님이 그렇게 요청을 하셔서 이렇게 뭐 고객님하고 어제 상담해서 어제 표시를 해 놓은 부분이라 이제 언더코팅이 끝났으니까 추가적으로 이제 조립하고 차를 내려서 작업할 겁니다.